혹시 2톤짜리 코끼리를 아주 얇은 밧줄 하나로 묶어두는 법 알고 계시나요? 서커스단에 가면 이 거대한 코끼리가 고작 발목에 묶인 얇은 줄 하나 때문에 도망을 못 갑니다. 힘만 쓰면 1초 만에 끊을 수 있는데 말이죠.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아기 코끼리일 때 그 줄은 끊을 수 없는 강철과도 같았거든요. 몇 번 시도하다 포기했던 그때의 그 기억이 머리에 박혀버린 겁니다. 어른이 되어 힘이 세졌는데도 코끼리는 생각합니다. 이 줄은 절대 끊을 수 없어. 혹시 여러분도 지금 이 과거의 밧줄에 묶여있진 않나요? 나 원래 말을 잘 못해. 난 사업할 그릇이 아니야. 당신이 지금보다 어릴 때, 능력이 조금 부족했을 때 그때의 기억일 뿐입니다. 지금 당신은 그 줄을 끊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성장했습니다. 당신 발목을 잡고 있는 그 밧줄, 사실은 그냥 툭 당기면 끊어지는 썩은 밧줄이란 걸 당신만 모르고 있다는 거죠. 이제는 그 과거의 밧줄에서 벗어날 때입니다.